제가 시작, 시작한 지는 이십 년 넘었어요.
아, 그럼 이 자리에서는?
넘고 이 자리에서는 한 글쎄 한 십이 년은. 그래서 손님들이 저희 집을 보면 뭐 가게는 조그맣고 뭐 큰 집은 아니지만 보물섬이라고는 해요.
네네. 네네.
이렇게 숨어져 있는 것들이 너무 많다고 그러시긴 하거든요.
어, 좋아하시는.
근데 저는 이제 커튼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거의 토탈식으로 맞춤식으로 제가 하고 있거든요.
네네. 아, 아, 네.
아, 저희 집은 저는 제 소품 같은 거를 많이, 저희는 이제 가게가 커튼 위주가 아니라 거의 이제 홈패션 위주, 소품 위주 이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 시장에 없는 것들이 어, 없는 것들을 많이 저희 집에서 많이 하세요.
네. 네네. 아.
제가 엄마의 마음처럼 정성 들여서 최대한 음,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예쁘게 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